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유기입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한번 피아노 타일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이거는 거의 여러분들이 많이 할 수도 있어요. 오? 오? 대박인데요? 연주했다 연주를 하셔서 한번 제가 지금 많이 깨놨는데요. 음, 지금 작은 별까지 시작해서 레벨 육 레벨입니다. 녹턴은 한번 해보죠. 녹턴 왕관 한 개를 꼭 달고 말 거다, 내가. 집중해야 되니까 말없이 플레이해보죠. 열한 개 됐으면 큰일 나. 오케이. 렉, 좋죠, 이거는. 좋아요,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이게 막 치는 거야. 오. 따르르. 이게 녹턴이 천 몇 가야지 왕관을 한 개 따는 걸로 아는데, 그러면은 이천 가야지 왕관 두 개, 삼천? 두 개입니다. 오, 빨라졌어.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어, 렉도 렉, 다 있어. 렉이 정말 도움을 주네. 이렇게 빠르, 빠르게 되면. 오, 빨랐어. 내가 나에게 도움을 줘. 도움을, 어! 오케이. 이거 틀리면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어떤 분이 저한테 십 분 넘는 거를 찍어달라고 했는데, 그 정도 길, 긴 탈출맵이 아니면은 그 정도 길게 해야겠죠? 저도 아무튼 노력을 해볼게요.
뜬, 뜬, 뜬. 그리고 여러분, 한번 제가 좀비 디펜스 그거 제가 만든 거 그게 파, 맵 파괴되었어요. <laughs> 아니 그냥 그냥 어 죽어 그냥 죽어 어 멀리 가 막 멀리 가서 죽어봤는데 맵이 없어졌어요. 오케이, 별 세 개 끝없는 타일 나오죠 이제. 오, 렉이 아, 저에게 아주 도움을 많이 줍니다. 르르르 뜻. 요 음반 먹고. 오케이, 왕관 한 개 딸 수 있겠다. 이번에 이번에 진짜 이번에 마지막 기회. 내 진짜 이거 이거 왕관 못하면 내 이제 녹턴 아, 한 번도 안 할 거야. 오오. 이, 아니야, 이거 구백 몇 대 맞나? 보너스 타임 언제 나와? 보너스. 배고파 배고파. 오, 오, 갑자기 렉이 풀려가지고 깜짝 놀랐네. 딴딴딴딴딴딴. 오케이, 왕관기 따겠다 이거. 오케이, 왕관 나이스. 왕관 두 개 따볼까 한번. 천오 나이스. 딴 되게 슬픈 노래에게서는 딴, 딴, 딴. 제가 그때 여기는 너무 성, 제가 테스트할 때 여기는 넘었어요. 딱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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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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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. <laughs> 오케이, 천백. 오케이, 배 왕관 두 개 딸 수 있나 설마 이거. 오케이, 이거 클릭해야 되는데. 저 완전 잘하고 있죠 지금. 예, 가끔씩 소리가 안 나는데 저도 와, 천삼백! 야, 이거 내가 테스트할 때보다 지금 더 잘하고 있는데요? 와, 이거 와, 대박이다 이거. 이거 녹턴 노래는 언제 끝나는 걸까요? 너무 긴데 이거 천 오, 다 틀린 거 누를 뻔했어요, 저. 방금 손을 틀린. 어, 녹턴 노래 끝이에요. 와, 왕관 두 개 녹턴. Yes. 왕관 세 개 따보지, 왕관 세 개.
왕관 녹턴 두 개, 나이스. 녹턴 왕관 두 개. 오케이, 왕관 세 개 따볼까? 역시 난 녹턴의 고수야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안 돼. 괜찮아요? 여러분, 어떻습니까? 저의 실력을. 마지막으로 한번 생일 축하합니다 해보죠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따따 생일 축하합니다. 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난난난난난난난난 따라라라 라라라라라. 와, 어떻게 녹턴 저 테스트할 때 왕관을 한 개밖에 못하거든요. 야, 테스트할 때 아주 못한 것 같네요. 이상한데 난 원래 테스트할 때 잘하고 방송 중일 때 못하는데. 뜬! 오케이, 별 두 개. 뜬! 여기가 어렵, 여기가 어렵죠. 여기 막 치는데 여기. 여기 저한테 쉬워요. 이렇게 쉬운 걸 왜 못하지? 어려울 수도 있겠다 이거. 계속 치는데. 끝. 여기 또 막 치는데 별 세 개. 끝없는 타일. 생일 축하합니다도 별을, 아, 왕관 한 개 더 따고 말 테다. 왕관 두 개 따야지. 지금 제가 왕관 두 개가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녹턴 왕관 두 개라서 지금 왕관 두 개짜리가 두 개나 있네요. 치아 녹턴, 와, 여러분 보셨죠? 그 여러분 녹턴이 오, 왕관 한 개. 녹턴이 좀 어렵죠 그거. 이거 오백 못 가는 사람들 오백 못 가. 오, 하트 한 개, 하트 나이스 나이스. 하트는 많이 할 수 있게 주는 거죠. 근데 지금 하, 어, 테스트 할 때는 다섯 번 진료받고 지금 두 번 했으니까 일곱 번 하는 거네. 전 지금 하트가 삼십 개거든요. 삼십 번 할 수 있네. 오, 깜짝이야.
빨라 이거. <laughs> 여러분, 잠깐만, 녹화되고 있나? 어, yes, 녹화되고 있어. 네, 여러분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 여러분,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